마스크를 푸니까 더 시커먼네. <laughs> 예. 제가 아까 했던 대목 다시 한번 돌아가가지고 3페이지 그윽하고 그윽하지만 어찌 만상의 밖을 벗어나면, 만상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 희로애락 내지는 색성향 미촉법 그 모든 것에 다 있다 이 말이죠. 두두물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지혜와기 축성이 전부 마음을 쓴다 이 말이에요. 고요하고 고요하지만 본래 없지만은 오히려 백가의 말 속에 다 있다. 자, 그 다음에 비상표야 해요. 상표. 상표. 바깥으로 드러난 것을 상이라 하죠. 우리 흔히 이제 상법 시대 할 때 이 상자, 이 상자 쓰잖아요. 그죠?
네.
동상할 때 상자. 이거 참고적으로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은 정법 시대는 소까지 진금이라 그런다면 상법 시대 때는 도금했는 걸 상이라 그래요. 비슷할 상자. 예? 그런데 벗겨지면 안에 그 플라스틱이고 뭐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법하고 금했는 거, 도금했는 거 비슷한 게 이제 상법 시대라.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 말법 시대가 어떠냐? 말법 시대는 그 개금해놓은 거 다 벗겨져 가지고 본전 다 드러나 버린 거, 너덜너덜해진 상태를 말법 시대라 얘기하죠. 자, 그래서 이 상표라고 했을 때는 형상이다. 형상. 형상의 밖을 벗어난 거는 그 형상의 껍데기를 면할 수는 없지만 보이기는 보여. 그러나 자, 이런 거 화엄경 십정품에 보면 이 얘기 나옵니다. 보현보살을 보안보살이라 하면 보안, 넓은 눈, 보안이라고 하는 건 연기를, 12연기를 꿰뚫어 버리는 것을 보안법문이라고 우리 원각경에서 보안보살장이라고 보잖아요. 그죠? 12연기를 다른 말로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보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금강경에는 이제 다섯 안이 있죠. 육안, 그 다음에 천안, 법안, 혜안, 불안. 그걸 뭐냐 가지고 지금 경무선에 왔다리 갔다리 한다. 예. 자, 그 다섯 개 안으로는 그 법신을 볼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화엄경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세요. 십정품 초두에 보면은 보안보살이 부처님한테 이제 말씀을 합니다. 보현보살이 어디 있습니까? 보현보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자리에 같이 있다. 그런데 왜 못 봅니까? 백천삼매에 들어가지고도 보현보살을 볼 수가 없다. 왜 못 봐요? 본래 없기 때문에.
본래 없기 때문에. 너무 심오한 거는 본래 없기 때문에. 그죠? 어디선가 여러분들에게 저기 도리천에서 막 이렇게 하늘 북이 울리는 소리가 나죠? 들리죠? 막 답을 가르쳐주고. 예. 문제를 낼 때는 상대를 함정에 빠뜨리기보다는 상대가 알 수 있도록 계속 반복시켜주는 거, 이런 걸 갖다가 자비라고 해요, 자비. 깨살스럽거나 남 모르게 계속 곤란한 질문 내면 안 되고, 질문을 했을 때는 우리 절에서는 그 질문하는 걸 뭐라 하죠? 힐난이라 하죠. 힐난. 따질 힐자, 물을 난자에 힐난한다, 문난한다 하잖아요. 정확하게 진심에 딱 꼭꼭 집어가지고 가르쳐 줄 때는 이걸 능경에서 지진이라 그래요. 손가락으로 요게 컵이다. 이게 아이패드다. 이게 아이패드 펜슬이다. 저게 카메라다. 이렇게 하나하나 꼽아주는 게 요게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배워야 돼. 염주라 이러면 저 염주인데 이런 거는 무성의한 거예요. 이게 염주다 이렇게 하잖아요. 부처님의 설법은 지진이라. 손가락으로 그 자리에 딱 가르쳐 준다는 거는 무슨 상대에게 간절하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잖아요. 그죠? 마치 어머니가 자식 교육시킬 때 이게 뭐다 이게 뭐다 알아들을 때까지 가르치듯이 그렇게 해야 돼요. 제가 뭐 이렇게 이거 중간에 이렇게 답을 가르쳐 준다고 이런 게 아니고 알아야 된다. 아셔야 된다. 반드시 아셔야 된다. 당신도 아셔야 되지만 말하는 나도 이걸 챙겨야 된다. 챙겨야 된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카메라 시대 때 마스크 나오면 안 되는 것 같다. 좀 집어넣고 합시다. 자, 형상의 밖은 아니지만 오안으로는 그 몸을 볼 수 없다. 그래서 보안보살이 그렇게 신통력으로 보현보살을 보려고 하는데도 부처님께서 여기 있다 하는데도 볼 수가 없다. 그것이 이제 우리 흔히 이제 저기 중간에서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하죠. 눈동자가 다른 걸 다 본다 하더라도 누구를 볼 수 없다. 자기 눈동자가 눈동자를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금강경 오가에 해석할 때 어떻게 해놨습니까? 금으로서 모든 걸 다 살 수는 있지만 금이 금을 살 수는 없고 물이 물을 씻을 수는 없다. 이랬죠. 돈으로 돈을 사는 거는 사나 마나. 예? 물로 물을 씻는 것은 씻을 수 없고 다른 거 객체를 씻잖아요. 그죠? 또 뭐 거기 뭐라 합니까? 손가락이 또 손가락을 가리킬 수가 없다. 형상 밖은 아니지만 전체가 그놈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의 객관 대상으로 뭐 이렇게 뭐 불안이니 해안이 이런 걸 가지고 절대 볼 수가 없다. 없는 걸 왜 보냐고. 없는 것을 절대 볼 수가 없죠. 원숭이 500마리가 연못에 가서 달 건지는데 이놈도 한 표주박 건져가고 저놈도 다 건져가는데 한 놈도 달을 가져간 사람이 없다.
그 입제 그 이규보 그 시에 보면 그게 나오죠. 그 산성이 월석을 탐해가지고 연못 옹달샘 있는 그걸 가지고 호루병에 이제 달을 담아가지고 물하고 달하고 같이 이제 담아가지고 갔는데 절에서 기울여 보니까 달은 없더라. 원래 담겨진 바가 없더라. 그죠? 파식망상 필부덕이다. 망상을 절대 쉴 수가 없다. 왜 못 쉬는가? 없는 망상 어떻게 쉬겠노? 망상이 본래 없다. 해석 잘못해가 어떻게 하죠? 망상을 쉬지 아니하면은 반드시 얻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소견이 안 나면 그래 해석하잖아요. 99% 그래 해석해. 거꾸로 해석한대. 없는 망상 왜 쉬라고? 파식망상 필부덕. 망상 쉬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 불가능한가? 없는 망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가 정도가의 절학무의 한도인은 부재망상 불구진자. 도를 깨친 사람은 망상을 없애려고 하지 않는다. 없는 망상 어찌 없애라고 해요? 꿈속에서 그 사람을 어떻게 찾아요? 꿈속에서 봤던 금덩어리를 어떻게 찾냐고. 없다고. 예? 꿈속에서 들었던 욕도 없다고. 일체 유위법이 여몽한포영이라 해놓고 살아갈 때는 다 재행이 무하고 제법 무하고 재행이 무상한데 나는 무상 안 해. 내 돈은 무상 안 해. 욕 들어먹는 것도 무상 안 해. 영원히 두고 보자 이거야. <laughs> 예. 자, 그래서 여기서 형상 밖은 아니지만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인연 따라서 나와가지고 나올 수는 있다. 그 인연소출이다. 부처님 첫 법문이 그거죠. 그러니까 요걸 계속 잡고 있으면 돼요. 마성비구했던 거 뭡니까? 제법은 종 연생이다. 인연 따라서 모든 법은 일어난다. 연진 법 한멸이다. 원효스님 깨칠 때 뭐를 깨쳤습니까? 능가경의 그 구절이죠. 심생적, 마음이 일어나니까 종종 법생이다. 갖가지 법이 따라 났지 법이 고정적으로 있는 것은 아니었다. 금강경에도 무유정법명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다. 안욕따라 삼맥삼보리가 고정적으로 있는 것은 아니다. 중생에게 발심을 독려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다고 해주는 것이다. 그죠? 심멸적, 생각이 꺼져버리니까 종종 법멸이다. 제법은 종연생, 모든 것은 인연 따라서 일어나고 연진의 법 한멸이다. 인연이 다하면 법도 저절로 사라진다. 그러니까 나옹스님의 누이가 했던 게송 있죠. 생야 일편 부운기요 사야 일편 부운멸이라. 부운 자체는 본 무실이다. 본래 실다움이 없다. 생사거래, 우리 나고 죽는 일반 생활을 하는 것도 역여시다. 그 얘기 아닙니까? 형상 밖은 아니지만 우리 인생에 분명히 마음을 쓰기는 하지만은 어느 정도 뭐 부처님이라 하더라도 중생이라 하더라도 이 법신을 볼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 보여줄 수 있는 입장도 아니다. 예? 거래가 끊어진 속에 있다. 또 말 속에 있다 하지만 말인즉슨 한다지만은 사무애변으로도, 사무애변은 화엄경 그 저기 십지품에 보면 선혜지 보살장이 있어요. 선혜지 경지 있지요. 제9지. 거기에 보면 사무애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요. 사무애변.
법무에 의무에 해가지고 자세하게 나올 거나 화엄경 십지품을 참고해 보세요. 그 원효 스님만 이와 같이 뭐 그 십정품, 십지품 이런 얘기뿐만 아니라 환하게 꿰뚫고 계신 거예요, 대장경을. 그러면서 이 서문을 쓰신 거예요. 그 일반 사람이 뭐 한문 쪼가리 몇 개 아는 거 가지고 달게 되면 무슨 말인지 몰라. 이해가 안 가. 화엄경을 환하게 읽고 난 뒤에 이거를 보면, 아, 원효가 화엄종장이었으니까 이런 글을 쓰셨구나. 이건 어디에 어디에 기인한다 이거 알 수가 있어요. 자, 사무예변으로도 그 모양을 상태를 말할 수가 없다. 욕은 대이나 이 마음은 강대하다, 크다, 무량무변하다고 말하고 싶지만은 비좁은데, 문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이거 보세요. 좁쌀 마땅, 좁쌀이 안에 요걸 하자. 뭐라 할까요? 쪼매난 이 구슬 요 마땅, 콩이 요 마탄 게 그 한 종쟁이도 안 되는 그 간장 종쟁이 마탄데 도토리 깍지 마탄 게 있잖아요. 우리 보통 여기서 저 소갈 딱지라는 게 전부 도토리 깍지 마타잖아요, 사람들이. 종쟁이. 왜 자꾸 웃는 게 자꾸. 아니, 사람이 소갈 딱지가 밴댕이 소갈 딱지 하잖아요. 그 도토리 깍지 맡은 소갈 딱지 있잖아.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손 드세요. <laughs> 지금 방금 말씀하신 그 스님이에요. <laughs>